6번. 이거요. 얘들아, F1은 3이래. 이 말 뭔 말이게요? X가, 엄매 어디 갔대? Fx가 0보다 크다는 것의 해가 2가 아닌 모든 실수래요. 생각해봐. 만약에 fx가 요렇게 생겼어요. 딱 접하게. 그럼 얘가 여기보다 크다? 이렇게 됐었을 때요. 해 있나요? 하나도 없어. 하나도 없어. 정말 하나도 없어. 그러면 이렇게 생겼으면?
한 개.
얘 하나 있지. 하지만 이렇게 되면?
다.
2 빼고 다.
음.
여기 등호가 없어요, 지금. 여기 등호가 있었다면은 다가 맞는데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게. 그러면 나 조건에 맞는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란 말이야. 그럼 끝났죠 뭐. Y는 a의 x-2의 전체 제곱이어야 됩니다. 이 그래프 보면은 개형 나오지 바로 이렇게. 그럼 a는 어디서 구한대요? 가 가지고 구하세요. 알겠죠?
네.
나 보고는 그래프 개형 보라는 소리예요. 됐나요? 넘길게요. 또 질문하세요.
얘들아, 그 다음 문제 질문해. 뭐 페이지 93쪽에 질문 없어요?
네.
94쪽.
19번.
94쪽 19번? 아니, 95쪽 19번? 19번이야? 얘들아, 너네 여기 풀었지? 지금 질문이 없는 이유가 뭐지? 정현아, 풀어왔니? 왜 안 풀었대?
저 이거 풀어야 됐어요.
엥? 어제 너가 89 풀어온다며. 너가 그렇게 말했잖아.
아, 그거 89쪽인 줄 알았는데.
89쪽만 푸는 줄 알았다고?
아니, 그 89쪽 시험 범위가 아니라서 안 푸는 줄 알았는데 8단은 무서워했어.
응. 0809 풀어오라고 했는데. 19쪽 벌써, 아니 뭐 19쪽이란다. 95쪽 봅시다. 19번. 지민이는 풀었니 여기? 허허. 수업 들으러 왜 오는 걸까 도대체? 응? 얘들아, 이거 봐봐. 딱 봐도 우리 평행이동 뭐 너네 시험범위 안 나오는 얘들도 있지만 이거 봐봐. 아니 얘들아, 지금 내가 풀어놓은 게 파일이 안 열린다. 우선은요, 얘네가 잠깐만 기다려봐.